여러분들 혹시 서서 고관절, 허벅지 앞에 스트레칭 이렇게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이 스트레칭보다는 침대나 소파에서 편하게 발을 잡아서 이렇게 기대서 하는 스트레칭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안전합니다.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PT Jaeseok입니다. 오늘은 허벅지 앞 스트레칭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허벅지 앞에 또는 골반 앞에 스트레칭이라고 하여서 벽을 짚거나 서서 이렇게 발목 잡고 쭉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합니다. 하지만 이 스트레칭에 문제가 조금 있습니다. 모두한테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요. 허리가 불편하신 분이라든지 허벅지 이런 스트레칭 효과가 조금 떨어지는 것들이 없지 않다는 거죠. 제 보시면은 허리가 이렇게 보통 일반적으로 허리가 살짝 굴곡이 있습니다. 다리를 잡고 할 때 허리가 이렇게 휘죠. 허리가 휩니다. 왜 휠까요? 많은 분들이 복부가 약해요. 저처럼 복부를 잡고서는 이렇게 늘리는 것이 아닌 이렇게 복부를 놓치고 허리가 뒤로 제껴지는 모습 굉장히 많이 관측되고, 그리고 사실 그렇게 심하게 당기지도 않아요. 허벅지 앞에 스트레칭도 막 잘 되지는 않는 편이거든요. 왜냐면은 골반 쪽에서 우리가 복부랑 몸통의 고정이 안 된 상태, 그리고 한쪽 다리를 들고 하기 때문에 불안정한 상태에서 그때 우리가 스트레칭을 하기 때문에 몸에 충분한 이완이 되지 않고 긴장된 상태에서 불안정하게 스트레칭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밖에서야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집에서 소파라든지 침대에서 이렇게 한쪽 다리 놓고 기댑니다. 너무 편하죠? 소파라든지 침대에 이렇게 기댄 상태에서 몸 살짝 돌려서 발목을 잡아줍니다. 발목 잡아주고 이렇게 늘려주는 거예요. 지금 어우, 아까보다 허벅지 앞이 훨씬 많이 긴장되는데요. 그러니까 땡기죠. 엄청 땡기는데, 왜냐면은 버텼죠. 기댔어요. 기대니까 몸에 힘이 빠졌죠. 그리고 손으로 버티면서 복부 힘이 자연스럽게 들어가요. 복부가 잡아주면서 그리고 다리가 편안하게 스트레칭 되기 때문에 굉장히 허벅지 앞에 큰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우, 땡긴다. 하지만 이렇게 굉장히 잘 늘릴 수, 허벅지 앞에 늘릴 수 있다고 하더라도 항상 우리는 골반 앞에부터 늘려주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앞에 기대서 충분히 기대서 이렇게 한쪽씩 늘려주는 거. 음, 보시면은 이 늘릴 때도 중요한 게 있습니다. 손으로 침대라든지 소파를 짚고 복부가 살짝 긴장된 상태, 너무 막 힘을 줄 필요는 없지만 허리가 이렇게 제껴지지 않게 살짝 긴장된 상태를 유지해서 골반 앞에를 늘려주는 거예요.
골반 앞이 우리가 어, 거기 앞에 장요근이라든지 아니면 치골근 등이 있습니다. 그 옆쪽 바깥쪽으로 이제 대퇴사두근의 대퇴직근이 지나가는데, 고관절 골반이 먼저 잘 충분히 늘어난 다음에 그 다음에 허벅지 앞이 자연스럽게 늘어나야지 골반과 허벅지 균형, 근육의 움직임이 정상적으로 잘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손 짚고 허벅지 앞에 스트레칭. 우리가 밖에서는, 밖에서는 스트레칭을 이렇게 하기는 좀 어려워요. 하지만 집에서 소파라든지 침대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따라해 주신다면은 허벅지랑 우리 골반 쪽 훨씬 더 편해서 걸음걸이에서 앞이 쫙 늘어나고 편안한 걸음걸이, 생활에서 또는 무릎 통증에서 개선 사항을 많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바로 뒤에 다음 영상으로 십 분 골반 스트레칭 이 침대 또는 소파에서 할 수 있는 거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